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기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으리니 나를 모래하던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그러죠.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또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그럽니다. 어려서부터 무엇을 배웠는가 하는 것이 오늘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과 오늘 행동이 연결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려서부터 무엇을 배우며 무엇을 보았는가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양들을 많이 결정하게 되지요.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어려서부터 교육하고 가르쳤다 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았는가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하지요. 우리의 마-, 많은 노력들과 어떤 공로에 대한 부분들을 보았는가, 아니라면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 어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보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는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는 것이죠. 어려서부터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다는 거예요. 나의 일함이 아니라 나의 공로와 나의 의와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했더니가 아니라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펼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는 것들을 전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라고 말하죠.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거예요. 간구하는 겁니다. 뭐라고 간구하냐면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해요.
오늘 우리도 나이를 들어가고 오늘 이 육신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아마 이런 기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늙어가고 오늘 내가 이 시편의 기자의 표현과 같이 늙어 백발이 되어도 오늘 육신의 후패함이 연약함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버리지 말라고 나를 외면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어떤 열정이라든지 우리의 이 육체의 능력이라든지 신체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모양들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늙어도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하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육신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현저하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젊어서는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참 많이 있었겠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할 수 있는 능력들은 점점 줄어가고 육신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눈에 보여질 만큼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하면서 무엇 때문에 버리지 마셔야 합니까? 오늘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행해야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능력이라든지 우리의 열정이라든지 우리의 기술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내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테니 이런 것들을 행할 테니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기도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이라는 것이 어떤 젊음이라는 것이 유지되는 동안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 나를 외면하지 마시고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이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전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육신이라는 것이 점점 후패해져 가지만 오늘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의 말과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의 경험이라든지 하나님을 보았던 시간들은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점점 더 깊어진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의 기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늙어 백발이 되어도 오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함이라는 걸 눈으로 마주하여도 오늘 현실 속에 그러한 삶이 보여지더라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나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고 젊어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고 맛보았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겠다고 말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이러한 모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말할 때 우리가 어떠했더니 라고 말하는 것보다 오늘 우리의 어떠함보다 하나님이 더 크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셨더라. 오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였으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더라 하는 것들을 우리는 입술로 전해야 할 것이고, 그것들을 후대에, 다음 세대에게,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내세울 수 있겠으며 오늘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버리지 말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 오늘 곰곰이 고민해 볼 때에 어려서부터 보고 배웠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 하나님의 말씀들을 간절히 기대하고 간구하고 간직하였던 것들, 그것들을 후대에 전하는 일들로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으셔야 할 것이라고 오늘 시편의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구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그러죠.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자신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계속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십니다. 이렇게 해요. 오늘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으니 오늘 이 온 우주 만물에 오늘 하나님과 같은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땅 가운데 신이라고 말하는 이방의 여러 가지 신들이 있으나 그 신들 위에 신이신, 오늘 그 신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이 당신입니다 하고 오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고백하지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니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그러죠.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심한 고난을 보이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무언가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나의 죄로 인함인가, 나의 부도덕함으로 인함인가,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오늘 여기엔 뭐라고 하였냐면 주가 심한 고난을 우리에게 보이셨다라고 말해요. 왜 보이셨습니까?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우리를 다시 이끌어 올리셔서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오늘 나를 위로하시기 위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고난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며 기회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고난을 보이셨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책감과 오늘 어떠한 송구함과 민망함 속에 오늘 계속 좌절하고 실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계속 위축되고 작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 고난마저도 하나님이 보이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고난마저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왜 주셨습니까? 우리를 징계하고 우리의 인생을 납작하게 눌러 오늘 모든 것들을 멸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하여 다시 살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오늘 다시 이끌어 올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창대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분은 누구신지, 그리고 나를 위로하시는 권면하시는 분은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이야기예요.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시선을 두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이 절 이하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그러죠. 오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그럽니다. 무엇을 찬양합니까? 오늘 우리의 잘됨으로, 오늘 우리의 성공으로, 오늘 우리가 무언가 평안하고 탄탄대로를 걸었던 여러 가지의 경험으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뭘 찬양하냐면 주의 성실을 찬양하는 거예요. 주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의 그 이유가, 감사의 이유가 오늘 하나님의 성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에서 감사의 제목들을 참 많이 찾지요. 찬양할 이유를 많이 찾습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니 오늘 감사하고 이렇게 해주실 것을 찬양하지요. 그러나 그 이유와 목적은 사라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여러 가지의 요소들을 가지고 감사의 제목을 찾자니 오늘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편협해지고 좁아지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배를 드리고 있고 말씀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 성도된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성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보이셨으나 오늘 우리를 일으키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고난과 환난 속에 두셨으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하나님, 영원히 신실하시고 미쁘셔서 오늘 우리에게 영원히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그러죠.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모해하려던 자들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에 오늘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친다 그랬어요. 무엇으로 찬양하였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 오늘 그것들을 찬양하며 나아가는데 오늘 그 다음 이 하반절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그러죠. 오늘 우리의 즐거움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어떠한 제목과 어떠한 요소 앞에 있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해주셨으니, 무엇을 맛보게 하셨으니 오늘 즐겁습니다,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가 아니라 내 영혼이 무엇 때문에 즐거워합니까? 주께서 속량하신 것 때문에요. 오늘 이 영혼이 어떤 영혼입니까? 주께서 속량하신 영혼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즐거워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속량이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내 영혼이, 오늘 나의 삶이 오늘 즐거울 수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즐거울 이유가 없고 기뻐할 이유가 없고 오늘 눈물바람 지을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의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는 겁니다. 오늘 내 고난 속에서 영원히 함께 하실 그 하나님, 오늘 내가 고난 앞에 있지만 세상은 고난이라 말하고 환난이라 말하고 외로움이라 말하지만 오늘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이 나를 외롭게 두지 않을 것이고 영원히 이 고난 앞에 두지 않을 것이기에 언젠간 나를 건지시고 언젠간 나를 높이 창대하게 올리실 것이기에 그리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소망을 주실 것이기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언제 높아지며 창대하게 되고 위로를 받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각 속에 이 인생 가운데 오늘 모든 고난이 해결되고 오늘 시련이 해결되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창대하게 되고 높아지고 오늘 주님 앞에 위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니 참 답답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인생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인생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 영생의 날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땅에서는 비록 고난이라는 것이 끝나지 않을 것 같으나, 오늘 환난이라는 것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으나, 오늘 분명하게 하나님을 만나 주의 손을 붙잡고 그와 영원히 함께하는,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예배하는 영생이라는 것, 구원을 얻는 것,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 이후의 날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대하게 하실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물론 이 땅에 살아가기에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되면 참 좋겠지요. 그러나 성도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의 제자요, 오늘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전부가 아니기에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아닙니까? 고난이 눈앞에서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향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기뻐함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위로라는 것이 이 땅에서의 요소들에 찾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 앞에서 찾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오늘 그의 포기하지 않으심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비록 내 현실은 환난이고 고난이고 시련 같아 보이나, 왜 어려움이 끝나지 않지라고 생각되나, 오늘 하나님, 나는 끝까지 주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주를 즐거워할 수 있도록 오늘 내가 나에게 펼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이하신 일과 하나님의 은혜들을 날마다 기억하고 상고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것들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는 것이 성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나왔습니까? 오늘 이 땅의 고난이 빨리 해결되면 좋겠다는 마음들 가지고 나오셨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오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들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쌓여지면 쌓여질수록 이 땅에서의 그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치는 우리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보며 오늘 고난 속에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시니 나의 인생은 영원히 평안이며 평강이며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멋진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가 아닌 자와 성도의 그 구분점이 어디입니까? 신자와 비신자의 그 구분하는 경계가 어디입니까? 오늘 비신자는 아마도 이 땅만을 바라보며 전전긍긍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도이기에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보고 그의 나라를 바라보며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고 그것들을 기대하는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신 것들 날마다 기억하고 그것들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이유와 즐거워하는 이유, 감사의 이유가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요 신실하심이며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의 하나님의 일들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달라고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한 절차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청빙위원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 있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오늘 머리를 수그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고민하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각자의 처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 사모할 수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상황들이 회복되는 그날 하나님 앞에서 더 큰 즐거움과 기쁨으로 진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이 날마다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힘과 능력이 더하여져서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힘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붙잡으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며 우리가 노래할 것이 무엇이며 감사의 제목이요 기뻐할 노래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나의 능력과 나의 젊음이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푸셨던 주의 기이한 일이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셨던 주의 교훈이고 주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은 날마다 주를 노래할 것이고 오늘 주의 놀라우신 일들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의 일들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우리의 영혼이 주께서 속량된, 주께서 우리를 속량하신 영혼이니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찬양할 때마다 나의 입술이 주를 기뻐 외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오늘 우리의 시선이 날마다 주 하나님의 앞에 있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 되었지만 오늘 인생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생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주의 통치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와 성도가 아닌 자의 구분이 어디 있으며 신자와 비신자의 구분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 앞에 있을 줄로 믿고 우리의 입술의 고백 앞에 있을 줄로 믿사오니 날마다 우리가 성도된 자들로 고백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인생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별되어 거룩한 자들로 오늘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의 청빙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그 절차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충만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오늘 일하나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 오늘 그 사람을 통하여 보여지게 원하시는 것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의 마음이 아니요 사람의 시선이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요 아버지 하나님의 시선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흡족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자를 구별할 수 있는, 영분별할 수 있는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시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고민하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이 청빙 절차가 우리의 고난이 아니요 어려움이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며 감사의 시간이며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간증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지만 각자의 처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모든 상황이 회복되는 그날 더욱 큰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상황 속에서 가정에서 예배할 수밖에 없으나 오늘 현장에 나올 수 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그 영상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 오늘 기대하는 마음 오늘 더욱더 뜨겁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외롭게 두지 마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볼 때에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 앞에 하나님 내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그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우리의 입술이 여전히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으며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날마다 주를 노래하며 날마다 주를 하나님 앞에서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성도이기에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더욱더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주를 사랑할 수 있는 오늘 은혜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나온 모든 자들, 티비 앞에서, 영상 앞에서, 오늘 현장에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의 마음 가운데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의 제목을 누가 알아주며 오늘 그 기도의 제목을 누가 해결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해결하려 열심히 노력하였으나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고 어려움에 처하는 것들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도우심을 간구하고 나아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손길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회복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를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귀한 성도의 고백 넘쳐나기를 간절히 원하며 주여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